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이고, 구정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다 구정 연휴도 끝나고 오늘 이제 새롭게 또 출근하시고 바쁘게 하루가 또 시작되었고 또 바쁘게 일상이 시작되었는 줄 믿습니다. 저희들도 어때요? 아무래도 구정 때 <laughs> 할렐루야, 이것저것 좀 그러셨을 줄 믿습니다. 다시 이제 제자리에 돌아와서 뭐를 동여매자? 기도의 허리띠를 동여매자. 요 보입니까? <laughs> 기도의 허리띠를 동여매자. 그래서 이제 으쌰샤샤 으쌰샤샤 기도의 허리띠를 동여매고 뭐합시다? 전진합시다. 할렐루야. 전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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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처럼 기도의 허리띠를 메고 동여매고 우리가 전진하여 나갑시다. 비상합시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사야 60장 1절 말씀. 여호와의 영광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비상하여 나가라. 낙심하지 마라. 좌절하지 마라. 할렐루야. 올라가 올라가. 누구처럼? 독수리처럼 계속 비상하여 올라가야 돼. 힘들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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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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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나가야 돼. 하다가 탁 떨어져 버리면 안 돼. 그러면 낙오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야, 저는요 어저께 여러분들 이제 같이 기도하고 저도 이제 마지막에 임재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그죠? 임재 기도하는 시간에 저도 같이 기도했어요. 저도 같이 이제 임재 기도하는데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laughs> 아, 제가요 주님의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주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나름대로 충만해요. 불을 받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 마음이 느껴지고 또 이렇게 예수를 믿고 이 눈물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어제는 이제 특별히 또 이제 다른 기도도 다 여러분들 기도도 중요하지만 어쩐 일이냐면 우리가 어때요? 힘들어도 비상하여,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사야 60장 1절 말씀, 비상하여 빛을 발하여 올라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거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계속 기도줄을 잡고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가 올라가다가 계속 올라가면 정상, 그죠? 정상.
일어나 빛을 발하라. 거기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였느니라. 거기 가면 마음의 소원, 응답, 축복 모든 게 간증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일어나 빛을 발하여 우리가 올라가야 되는데 허리를 동여매고 때로는 힘들어도 낙심하고 좌절돼도 파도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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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고 이제 기도에 힘을 내고 파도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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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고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가 올라가다가 어때요? 힘들다고 탁 나와버리며, 할렐루야, 낙심해버리며, 그게 뭐예요? 좌절해버리며, 그게 뭐예요? 포기해버리며. 포기는요 아무짝도 쓸모가 없어요. 김열정 목사님이 늘 뭐라 그러냐면 포기는 배추 셀 때만 돼. 한 포기, 두 포기, 포기추 셀 때만 해야지. 우리가 주의 일하는데 또 뭔 일하는데 또 기도하는데 아이고 기도해도 뭐 별일 없어, 뭐 기도한다고 되나 이러다가 여태까지 기도 다 해봤어 하다가 포기해버린다. 그때부터 여러분 인생은 마귀의 밥 되는 줄 믿습니다. 깨어지는 거예요. 깨지는 거예요. 깨지는 거예요. 깨지는 거예요. 깨지는 게 뭐예요? 뭐든지 안 된다는 거예요. 포기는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